If you touch me, 너가 만약 나를 터치한다면 나는 너랑 결혼할 거야. 와메 방금 흔들리는 거 뭐야? 인키도키 로컬 아이돌 커리어 3년차 5명 팬 보유. 58일 동안 일정 없음. 왜 사람들은 나한테 관심이 없을까? 이유가 뭐야? 평범한 노래? 이상한 이름? 방금 이 새끼 이름 뭐였냐? 지친다. 매일 똑같은 상태, 똑같은 고민. 야, 이거 가위 눌리는 거 아니야? 안녕, 인키동키. 놀랄 필요 없어. 난 너의 소원을 들어줄 요정 진미채. 너의 간절한 소원 뭐시기 저시기 인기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게. 대신 너를 만지는 건 무엇이든 반드시 너와 결혼해야 돼. 이 건물에서 무사히 나가기만 하면 돼. 별 이상한 꿈을 다 꾸네. EXIT 이걸 다 눌러야 돼? 이거 메인 <laughs> 야, 땡똥. 야, 이 정도면 나가지 말란 거잖아. 무엇이든지라며. 빨리 나가야 돼. 자, 움직이는 거, 뛰는 거, ASD 뛰는 거? 이것만 있으면 되나 본데? 이것 말고는 더 없나 보다. 허리가 레전드라. 야, 근데 이거, 야, 이거 허리가 레전드가 아니라 씨 엉덩이가 레전드인데 이거 그냥 닭 아니야? 닭? 자세가? 꼬꼬댁인데 그냥? 꼬꼬댁! 안녕 고양이. 야옹. 고양이 피해 집 밖에 나가라고? 어! 어! 야, 여기 집 아닌데? 결혼 축하합니다. 야! 야, 게임 깼다 벌써. 고양이랑 결혼할 수 있으면 이미 끝난 거 아님? 이미 이것도 너무 나이스한 거 같은데? 고양이 엔딩. 이거 엔딩이 준내 많은가 봐. 아, 야, 이거 시점이 에바야. 봐봐. 오른쪽 키를 누르면 일로 가고 왼쪽 키를 누르면 일로 가고 이렇게 돼 있어. 시점이 대각선이야. 와, 이거 시점이 준내 에반데? 게임이 <laughs> 어려워. 왜? 왜? 설마 그림이랑도 결혼이야?
<laughs> 일단 밥 먹어, 밥 먹으러. 밥 먹고. 오씨, 놀래라! 아! <laughs> 와씨, 이번엔 곰이랑 결혼했네. 앉지 마! 답이 없는데. 그린 무빙? 씻어, 씻어! 어우, 놀래라! 자꾸 터질래? 야, 상어가 있냐? 아, 교복 입었다. 엥? 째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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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! 흑! 아! 아, 진짜 키씨! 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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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갔잖아. 일부러 밖으로 나왔잖아, 똥개만. 아, 오리. 꽥, 꽥. 약간 고양이 루트가 어찌됐건 최단 시간 루트로 지금 쫓아온단 말이야. 아, 저문 열지마 그냥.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가가지고 거길 가야 된다. 딱 오자마자 일단 바로 씻고 그리고 나가. 옷 갈아입어. 내 치마 개짤네. 이 새끼 양아치 출신 아니야? 그래, 여기 고양이 한 번 더 끌고.
좋아, 가까워졌어. 삭삭삭삭. 좋아. 점심. 잠시 이거 고양이 한번 어그로 빼자. 고양이 어그로 이쪽으로 빼야겠다. 야, 고양아 일로와. 얘 뭐 없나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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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곰 꺼냈는데 뭐가 또 부족하다고 해봐라잉. 야, 곰새끼야, 너 일로와. 그치, 고양이랑 이 정도면 타이밍 겹치지. 제발! 너에게 닿기를! 아. 어? 아니지? 지원 스팀 고객센터 한번 요청하고 싶습니다. 아니, 내가 장담하는데 눈을 딱 뜨고 나서 이미 나는 그때부터 고비야. 또 이 새끼가 내 머리로 올라오거든. <laughs> 나는 시작부터 끝났어. 눈 뜨면 또또가 내 앞에 있어. 집 밖에 절대 못 나가. 옷 입는 순간부터 이미 또또가 나한테 막 비비작대고 있어. 바로 그냥 결혼 엔딩.